창세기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읽습니다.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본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서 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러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아들은 르우엘이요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보와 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르우엘 아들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미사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시몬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에서에게서 낳았더라. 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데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과 고라 족장과 가담 족장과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 르우엘의 자손으로는 나핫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르우엘의 족장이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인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 족장, 얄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는 오홀리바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라. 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아멘. 구원의 언약에서 벗어난 사람들. 세일 땅에 거주하면서 번성하여 한 민족을 이루게 된 에돔, 에서의 후손들에 대한 그 자녀들, 후손들이 어떠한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음, 이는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쌍둥이를 잉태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성취된 것을 보여줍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리브가가 쌍둥이를 잉태했을 때 이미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이죠. 두 국민이 내 중에 있다. 그러니까 야곱을 통한 이스라엘 민족, 그리고 에서를 통한 에돔 족속. 하나님께서는 두 민족을 국민이 태중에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야곱의 열두 아들들을 중심으로 해서 언약의 복을 계승하는 이스라엘이 형성되었고, 또 에서를 중심으로 해서 에돔 족속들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줬던 그 언약, 언약의 복, 이름이 창대하게 되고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다 말씀하셨고요. 네 후손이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아질 것이다. 그러니까 이삭 하나를 낳고 생을 마감했지만 언약의 자, 언약의 자손이죠. 물론 이스마엘을 통해서도 많은 후손들이 퍼졌고, 또 이삭을 통해서 이렇게 에서와 또 야곱으로 이어지는 큰 민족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과정을 우리는 묵상하게 되죠. 음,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성취되어지는 과정이다. 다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바다의 모래와 같이 번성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민족은 뭐 에서를 비롯한 에돔의 후손들까지도 포함됐다고 볼 수는 있겠으나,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계승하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이와 거룩한 백성들의 수가 더욱더 번성할 것을 기대하고 계시는 거고, 또 그 말씀 속에는 내가 모든 민족, 내 후손이 모든 족속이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이해하면 에돔과 그의 모든 후손들도 사실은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포괄적으로 가지고 있다고 봐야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민족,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번성케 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에돔을 통해서, 에서 후손의 에돔들을 통해서, 에돔의 족속들을 통해서 성취되고 있다라는 것을 묵상하게 되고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에서를 중심으로 한 에돔 족속들이 형성이 되었으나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의 복에서 벗어났다. 벗어났다는 거죠. 벗어난 에서의 후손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라고 하는 그 이름의 의미는 털이 많다라는 뜻이고요. 에돔, 에돔은 붉다 라는 뜻이거든요. 음, 붉은색. 그러니까 에돔이라는 별명이 붙게 된 이유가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 절 삼십사 절이죠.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갔으니 에서의 장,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라는 말씀이죠. 배가 고파 팥죽 한 그릇, 붉은색인 팥죽 한 그릇과 장자의 명분을 바꿔버린 에서. 그래서 그때부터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팥죽 한 그릇에 장자 명분을 넘겨준 준 에서, 그 에서를 에돔이라고 계속 불렀단 말이죠. 그만큼 에서, 그의 후손 에돔 족속들은 에돔이라고 불려주면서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과, 팥죽 한 그릇과 바꾸어버린 에서의 후손들, 그런 뜻이죠. 이 절로 오 절에 보면 에서의 아내들이 나오죠. 헷 족속 중에 엘론의 딸인 아다가 나오고요. 히위 족속의 딸 오홀리바마가 있고요. 그 다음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인 바스맛. 에서의 아내들은 모두 가나안 족속이죠. 가나안 족속이 함의 후손들이잖아요. 아브라함이 애굽 여인에게서 난 이스마엘의 딸과 결혼했다. 이건 애굽 여인의 하갈이죠. 하갈에서 얻은 아들이고 그 아들의 후손인 딸과 결혼했다. 그러니까 에서가 이렇게 가나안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하는 일에 대해서 전에 이삭과 리브가는 근심하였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창세기 이십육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에서가 사십 세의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근심이 되었다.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들, 함의 후손들의 딸들을 아내로 맞이하는 바람에 이삭과 리브가가 마음에 크게 근심했다. 이 마음이라는 것이 이제 영적인 근심이었다. 심령, 심령을 상하게 했다는 의미였거든요.
음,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결혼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그 셈의 후손들에게서 아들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선택했습니다. 가나안 여자를 아내로 취하지 말고 내 조상의 땅으로 가라. 셈의 후손들이죠. 셈의 후손인 아내 리브가를 맞이하게 되는 과정을 보게 되는데요. 자, 그렇게 해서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했는데 그 이삭은 음, 그 아들들에게 아내를 선정해 주는 과정에 대해서 깊이 관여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냥 방임하는 정도로 그냥 방치했습니다. 구체적인 행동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엘리에셀에게 맹세까지 시키면서 고향 땅으로 가서 아내를 취하라고 명하고 그래서 리브가를 얻게 되었는데 말입니다. 그런데 이삭은 음, 그 에서가 가나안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도록 방임하고 있었고 근심만 하였다는 거죠. 근심하였다. 구체적인 행동이 없어요. 여기서 우리는 부모의 역할과 책임, 물론 자녀들이 장성하여 뭐 아내를 얻는 것은 자녀들이 해야 할 일로 보입니다만은 특히 구원의 언약을 이뤄가야 할 우리 결혼이라고 하는 의미가 계속해서 우리가 야곱을 통해서 묵상해 왔습니다만 그 아내들 레아와 라헬들이 자녀들을 출산하는 과정에서 묵상됐듯이 그 구원의 언약을 계승해야 될 가정의 자녀들, 그 자녀들의 결혼의 의미는 결혼의 의미는 그저 남녀가 이성적인 사랑, 감정에 의해서 만나는 것, 혹은 서로의 유익을 위해서 만나는 것, 뭐 가문과 가문이 만나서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는 거예요. 구원의 언약을 계승해야 한다. 이것이 결혼의 목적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상실하고 있다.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이것은 부모의 역할과 책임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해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가정의 자녀들은 어려서부터 이에 대한 분명한 가르침이 있어야 되고, 어려서부터 이 분명한 결혼의 의미, 구원의 언약을 어떻게 계승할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생각을 가지고 성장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에서가 언약의 복을 받을 수 없었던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죠. 왜 에서가 장자인데 장자의 명분을 그 구원의 언약이 에서가 아닌 야곱에게 계승되었을까? 이처럼 이방 여자들, 가나안 여인들을 아내로 취했기 때문이다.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에도 이삭은 장자인 에서에게 아브라함으로부터 주어진 언약의 복을 계승하려고 했죠.
계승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리브가는 야곱이 복을 받게 하였고, 예, 결국 고향 땅 셈의 후손인 오빠 라반의 아들들을 아내로 맞이하게 했던 것이죠. 레아와 라헬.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결혼의 중요성 이런 것들을 우리는 묵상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서의 후손인 에돔은 이처럼 크게 번성하게 됩니다. 오늘 내용들을 보면 크게 번성했는데 한 민족을 이루게 되었지만 구속사를 이어가는 언약의 백성인 이스라엘, 야곱의 후손, 이스라엘의 후손들이죠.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자들이 되었고 결국은 멸망의 길을 가게 됩니다. 에스겔서 이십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내 손을 에돔 위에 펴서 사람과 짐승을 그 가운데서 끊어 데만에서부터 황폐하게 하리니 드단까지 칼에 엎드러지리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손으로 내 원수를 에돔에게 갚으리니 그들이 내 진노와 분노를 따라 에돔에 행한 즉 내가 원수를 갚음인 줄을 에돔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돔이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고 공격했어요. 광야에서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여정에서도 끊임없이 방해했고요. 그 이후에도 계속 이스라엘을 공격했다. 그래서 주님께서 원수라는 표현을 하셨네요. 내 원수를 에돔에게 갚는다. 그래서 결국 멸망을 당하고 말죠. 이 예언의 말씀대로요. 물론 음, 이스라엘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계승하는 이스라엘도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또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만, 그러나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죠. 육 절로 칠 절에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 가축과 자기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다. 야곱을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갔다. 이거 여기서 이제 갈라지게 되는데요. 그 갈라지게 된 중요한 이유가 뭐냐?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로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다. 그러니까 에서와 야곱이 이삭의 아들들로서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이 비록 야곱에게 계승되었다고 하나 그들이 함께 약속의 땅에 거주하면서, 음? 거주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이루는, 즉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의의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육 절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동생 야곱을 떠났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 구원의 언약, 그 복의 근원이 되는 구원의 언약에서 벗어났다는 것입니다.
함께 할 수 있었잖아요. 그런데 에서는 떠났어요. 야곱을 떠났다. 그 이유는 소유가 너무 풍성하기 때문에 함께 살 수 없었다. 이제 원인이라고 했는데, 음, 그건 표면적인 이유라고 볼 수 있고요. 근본적으로 여기서 이제 하나님과 구원의 언약을 계승해야 될 야곱과 벗어나서 나름대로 한 민족을 이루게 되는 그런 중요한 원인이 되는데요. 에서와 야곱이 흩어지는 이 과정을 묵상하면서 과거에 아브라함과 아들과 같았던 조카 롯이 분리되는, 헤어지는 그런 과정을 묵상하게 되네요. 창세기 십삼 장 오 절로 육 절에 나와 있죠. 아브라함의 일행 로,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음이었더라. 그렇습니다. 아브라함, 조카 롯, 소유가 풍성해지니까 목자들이 서로 다투고 그래서 함께 여기 거주할 수 없게 되었다. 그래서 헤어지는 과정에서 롯은 살기 좋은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했죠. 물이 풍성하고 그래서 가축을 기르기에 좋다. 그런 이유로 롯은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했고요. 한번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이 깨우쳐 주시기는 했으나 결국은 소돔과 고모라에서 모든 것을 다 잃고 아브라함의 중보기도의 은혜로 생명만 건지게 되는, 구원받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죠. 그렇습니다. 이 아브라함을 떠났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 하나님이 다스리신 하나님의 나라, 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 언약에서 벗어났다는 것이거든요. 그때도 우리가 충분히 묵상됐습니다만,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에서 벗어나게 되면 악한 세대 가운데에서 영향을 받게 되고 그들과 동화되고 세속화되어짐으로써 멸망의 길을 가게 되더라. 이것이 주는, 오늘 주는 교훈인데요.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에요. 이 에서와 야곱의 헤어짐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이 구원의 언약에서 벗어나는 일은 매우 두려운 일이다. 같은 아버지 아들이지, 아들이지 않습니까? 에서와 야곱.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단 말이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자녀들 중에 에서와 같은 선택을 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계승하고 이것을 잘 이어가고 함께 모든 사람들에게 복의 근원이 되는 삶을 선택해야 하는데, 가나안 땅, 약속의 땅, 이것은 하나님이 다스리신 하나님의 나라고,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삶을 의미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을 벗어나고 말씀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계승해야 되는 삶의 목적과 그 중요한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 벗어나서 이걸 떠나면 세상은 악합니다. 악한 세대에 동화되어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이것이 에돔이고요. 그 에돔의 결과는 멸망으로 끝나더라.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구원의 언약을 벗어나서는 안 된다. 떠나서는 안 된다. 그래서 언제든지 en Cristo, 그리스도 안에서 en la palabra, 말씀 안에서 살아야 돼요. 그리고 끊임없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 주님을 바르게 섬기며 주님의 사랑 안에 하나됨을 이루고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계승하는 우리 소중한 지체와 가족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에서, 또 그의 에서는 이제 에돔이라고 불려졌고 에돔의 자손들이 어떠한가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많은 에서의 후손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만 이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에서 벗어난 사람들입니다. 이들의 이름이 뭐 한 민족을 이루고 족장이 되었다고는 하나 그들의 결과는 결국 멸망의 길을 가고 말더라. 멸망으로 끝나게 되었죠. 이것이 주는 교훈이 무엇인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계승했던 야곱, 야곱을 벗어난, 구원의 언약을 벗어난 하나님의 다스림과 인도하심을 떠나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에서와 에돔, 예, 그들은 결국 이스라엘의 대적이 되고요, 하나님의 원수가 되어 멸망의 길을 가게 되더라. 잊지 말고 이 교훈을 우리는 항상 마음속에 새기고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이 구원의 언약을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나라의 거룩한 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일에 힘쓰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소중한 지체와 가족들, 자녀들이 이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안에 순종하는 삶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시고 복의 근원이 되어 많은 사람들을 생명과 구원으로 인도하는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